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자, 어, 또 영상을 찍는데요. 자, 제가 지금까지 어, 좀 굉장히 잘못된 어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마비카 제가 안 좋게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특히 이거 어, 오토바이 타면서 강공 이거 드래프트 이거 오토바이 타면서 꼭 드래프트를 해야 되나? 아니 이거를 또 이거 굳이 오토바이로 찍어야 되냐? 이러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지금 생각해보니까 올바른 어른이 아닙니다. 올바른 어른은 그렇다면은 내가 좋아하는 걸로 어떻게든 쓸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 이게 누룽지 아빠의 모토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평타도 치고 딜도 넣고 궁도 넣고 그렇게 하는 어 진짜 대검 휘두르는 멋쟁이 마비카 누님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자, 미친놈이에요. 저는 평타를 팔 렙을 찍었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오토바이 딜은 요걸로 나가요. 요거랑 궁으로 나가요. 그렇죠. 근데 어 바이크 일반 공격비에서 석양배기는 뭐냐? 석양배기는 뭔데? 석양배기가 뭔데? 전의 뭐 발동 후 뭐 하고 용광로 어쩌고 저쩌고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어 해서 자, 나는 마비카로 평타 칠 거야. 이거 물리딜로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한 가지 아쉬운 점, 실로니는 어, 내성각이 있는데 이 친구가 뭐냐 하면은 그 샘플에 따라서 이러한 어, 있을 때 여기 원소에 대한 내성각이에요. 물리 내성각이 없어요. 그렇죠. 어, 시틀라리도 내성각이 있는데 캐릭에 대한 내성이 아니라 어, 불원소와 물원소에 대한 내성이에요. 이도를 해도 마찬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얼음 내성각을 약간 챙겨야 돼요. 아, 아니, 물리 내성각을. 그래서 시틀라리와 라이덴을 넣었어요. 자, 라이덴 누님. 어, 초전도 박사죠. 그런데 이러면은 라이덴 이게 이쿨이 영 점 구 초란 말이지. 영 점 구 초라 가지고, 야, 이거, 이거 그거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영 점 구 초마다 협동 공격을 해서 이거 그러면은 융해 하나도 안 터지는 거 아니냐? 궁도 못 박는 거 아니냐 하는데 라이덴이는 내, 이 내부 쿨이 있어요. 이 초예요. 그래가지고 이 타에 한 번씩만 원소 반응을 해요. 자, 그러면은 이 타에 한 번씩 원소 반응을 한다는 말은 뭐야? 초전도 한 번만 터지고 그 다음 타이밍에 궁 때려 박으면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론만 하지 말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제일 만만한 친구로 갑시다. 어, 이 친구. 아, 아니, 아니. 폰타인, 수메, 수메르.
수메르로 가서 자 그러면은 한번 때려봅시다. 자, 라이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마 라이덴이에요. 예, 원마 라이덴이기 때문에 딜에 거의 영향을 안 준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틀라리도 그렇고요. 자, 실로닌도 뭐 비슷하고요. 뭐 그렇습니다. 마비카는 그냥 똑같은 세팅이에요. 바몬 세팅이에요. 어, 심지어 성유물을 원마를 갔어요. 원마를. 근데 요거를 약간 공시계로 바꿔주면은 좀 뭔가 좀 더 맛이 있으려나? 어, 공시계로만, 아, 전투 중 변경 불가네. 원마시계예요. 그냥 원마시계 들자. 어, 어차피 궁, 궁들 더 들어가고 약간 뭐 과부하라든지 융해도 조금 전투하면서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 새끼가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보여드릴게요. 그냥 익혀요. 그리고 나서 실로닌으로 요걸 붙이고 궁을 켜. 그 다음에 시틀라리 궁 켜요. 그 다음에 이 붙여요. 라이덴을 초전도 먹여요. 그리고 나서 평타를 치다가 궁 그냥 얼음 붙었을 때 궁 때려. 어, 융해 나오지. 구십육만 나오지. 그러면서 이 바이크를 톡 하면 내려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이 상태에서 때리는 거야, 평타를. 어, 이 상태에서 평타 때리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러면은 자, 바몬을 써서 어, 그 하고 아마 이 치명타 피해나 이런 것들은 나오고, 지금 치피는 어, 요렇게만 해줘도 치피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죠. 바이크를 안 타도 치피가 나와요. 그래가지고 무기 치피까지도 다 받아버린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때린단 말이야. 궁딜이요. 궁딜은 구십만 나오고 구십육만 나오는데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어, 이렇게 패는 겁니다. 자, 이거 실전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은 라이덴 한번 패볼게요. 일단 지금 워낙에 저 친구가 구십육만 때리니까 그냥 죽었기 때문에 일단 제대로 한번 다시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찍다가 끊다가 찍다가 끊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아침 시간에 짬내서 찍는 거라서 사실 어, 이러면 뭐 과부하도 터지고 사실 어, 이렇게 하면은 사실 뭐 평타로 와씨 평타 봐봐. 평타 지금 박히는 거 보이세요? 어, 이게 재미다 이것들아. 이게 재미야. 어. <laughs> 이게 재미지. 이게 어 이게 재미 아닐까요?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그냥 이거 키고 그냥 평타 때리는 거야. 와씨 재밌다. 어. <laughs> 야, 이렇게 때리니까 재밌죠. 어, 마비카 이거 얼마나 시원시원합니까 이거. 나는 이걸로 그거 하는데.
그래서 어, 실전으로 라이덴 단파티로 라이덴 패로 가보겠습니다. 뭐 물론 이게 재수없게 타이밍을 제대로 계산 안 하면요, 융해가 잘 안 터지긴, 융해가 안 터질 수도 있어요. 음. 내가 지금 계산하는 거는 라이덴의 내부, 내부 쿨까지 계산을 다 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안 맞을 수도 분명히 있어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애정으로서 어, 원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것들까지도 다 보여드린다는 점. 이 켜고 똑같이 실로닌 궁 켜고 어, 이 켜고 어, 어디 갔어? 톡톡톡 때려서 이거 터트리고 궁 터트리고 어, 이 터트리고 그 다음에 라이덴 이 까, 그 다음에 이 한 번 더 켜고 궁, 자, 꽝 때리고 구십육만에 어 이거 아이씨 이거 이거 아이씨 왜 안 내려져? 아, 이게 내부 쿨이었네요. 그래가지고 치면은 충분히 마무리가 되고 어, 평타까지도 때릴 수 있다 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씨, 근데 이거 오토바이에서 안 내렸냐, 짜증나게. 캐릭터 교체를 하면은 내릴 수 있으니까 오토바이에서 내려서 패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융해는 충분히 잘 들어간다는 것이 보여졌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또 나선을 안 돌 수 없잖아. 그렇죠. 나선도 한번 돌아보자. 음. 근데 이거 활캐릭 있어야지 돌고 그런 거 아니었나? 나선이 좀 이번에 좀 제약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에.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나선 한번 볼까요? 성의 독수리, 불연소체, 일형. 이게 그래, 그 활캐릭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또 전반부 하기엔 또 불내성이 있고. 후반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후반부 활캐릭이 뭐 없어도 좀 어떻게 되지 않을까? 안 되면은 뭐 십이 다시 삼은 포기하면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어, 후반부에 아까 보여드렸던 실로닌 뭐였냐, 그 다음에 시틀라리, 시, 시틀라리에다가 그 라이덴에다가 아! 핏을 넣으면 되지. 그럼 안 되면은 어 핏을 넣어도 어차피 번개 부착이 문제니까 뭐 라이덴의 궁 그건 없어도 피슬이 그나마 그래도 조금 활 캐릭을 대처해 주거든요. 이렇게 파티도 유연하게 짜면 됩니다. 없으면 휘, 피슬 넣으면 돼요 그냥. 뭐 다만 이게 내부 쿨이 조금 얘는 없어가지고 융해 터트리기가 조금 더 빡세지만은 그러면 뭐 아름다운 마비카 누님 디테일을 좀 더 볼 수 있잖아. 맨날 그 궁 찍고 그냥 빵댕이 돌리는 것만 봤는데 이렇게 보면 좋잖아. 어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냥 재밌게 합시다. 재밌게. 어. 재밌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모처럼 이렇게 가볼까요? 어. 자, 빠르게 한번 해봅시다. 나선. 나선 들고 나도 씻으러 가야 돼. 어, 나 우리 와이프 뭐 아침밥도 차려줘야 돼. 제가 아침밥 차리는 남편입니다. 어, 완전 일 등 신랑감 아니냐?
어, 스-, 스스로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어, 참 못난 남편일 수도 있지만은, 예, 저는 아침밥 차리는 멋진 남편입니다. 아침밥 차리는 거 힘들어. 니네들도 해봐봐. 나중에 결혼해서. 어, 내가 아침을 안 먹으면 안 되거든. 그래서 내가 그냥 차려 먹는 겁니다. 어. 이거 그냥 푸리나 궁 쓰지 말자. 어, 그냥, 그냥 금방 하겠네. 예, 빠르게, 어, 전반부는 빠르게 밀을게요. 예, 빠르게 밀고, 자, 이제 후반부, 어, 한번 볼게요. 그냥 핏을 박아도 상관은 없어요. 라이덴이 좀 더 좋아요. 라이덴이 좀 더 좋아요. 어, 라이덴이 무조건 좋아요. 예. 근데 피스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잖아. 어, 그러면은 피스를 쓰면 되지, 사실. 피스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피스를 안 쓰고 뭐, 와, 백만 또 뜨네. 오, 뭔데? 자, 또 요거 척 해가지고, 어, 바이크 내려. 바이크 내려서 그냥 평타를 착착착 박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다만 지금 그게 지금 이 새끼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바이, 바뀌겠지. 자, 그러면은 똑같이 일을 해가지고 요거 터트려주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어, 핏을 궁 써주고, 그 다음에 시틀라리 이 써주고 궁 써주고, 어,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마비카 궁을 같이 써주는 거야. 어, 꽝! 써주고. 아이고, 이건 융해가 안 터졌네. 그래도, 어, 오토바이 내려가지고, 어, 오토바이 내려, 이씨. 내려가지고 평타를 써주는 거야. 허, 평타 박히는 거 봐보세요. 야씨, 마비카 눈이 멋있잖아. 그래, 이거야, 이거야, 이거. 어, 나는 이걸 원했어. 아이, 뭐 딜 좀 안 박히면 어때? <laughs> 문제가 심각한 거야, 딜이 안 박히면은. 그냥, 그냥 평타 때리면 돼. 와, 평타 삼만 박힌 거 보셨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재밌잖아. 예. 재밌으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 그런 것 같아요. 어른은 불평불만을 하는 게 어른이 아니라 확실하게 해결법을 찾아오는 게 어른이다. 어, 나는 그렇게 배웠어요. 예. 그게 어른이지. 어, 아닌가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음. 나랑 생각이 다르다면 유감. 어, 유감이죠. 뭐 그냥 뭐 내가 뭔 말을 하겠어요 거기서. 나랑 생각 다르다고 에이 너 나쁜 놈, 너 바보 병신 이러겠어요? 어른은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진정한 어른은 어, 다른 생각을 인지할 줄 알고 그 다음에 어, 거기에 대해서 수긍을 하는 게 어른이지 사실. 어, 그래서 저는 어른답게 하려고 지금 마비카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 계속해서 까는 것보다는 해결책을 만들어서 온 겁니다. 왔다마 잘 때린다. 어, 그렇죠. 자, 그럼 요것도 봅시다. 자, 요거는 사실 타수가 중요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아, 뭐하냐. 실로닌 켰는데. 실로닌 터트리고 시틀라리 켜고 이 켜고 핏을 켜고 마비카 궁꽝 때리고 타수와 딜이 중요해요. 어, 그래서 요거 바이크 내릴 수 있을 때까지만 때리고 다시 이 켜고 그냥 평타를 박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평타죠. 야, 평타 삼만 이만씩 뜨는데 죽이는데요? 어, 이거지. 어, 나는 이거를 원했어. 착착착 하고 핏을 공 때리고 그 다음에 시틀라리 공 때리고 이 때리고, 자 마비카 공 꽝! 어, 융해도, 와, 씨, 융해도 박히잖아. 그러니까 융해 박을 거 박으면서 융해 한방딜을 포기하긴 어려우니까 박으면서 그러면서 평타를 때리자고. 굳이 마비카 그 오토바이 드래프트 왕왕 하는 거 볼 필요 있습니까? 어린 시절에 누나가 무섭게 협박하던 그런 생각만 나지. 어. 여러분들을 협박당하던 동네 누나 없었어요? 어, 좋은 삶을 살았네요. 저는 무서운 동네 누나들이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그 패턴 나오겠다. 어, 안 나오나? 패턴 안 나오나? 패턴 한번, 어, 패턴 한번, 오, 오, 패턴 없이 끝났죠. 자, 그러면은 또 봅시다. 요거는 활 캐릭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전에 잡을 수 있을까? 어, 일단 <laughs> 오십만을 박아도 안 되네. 한 이백만 떠도 안 되겠다. 그렇죠? 그러면은 활 캐릭으로 날개를 한 방 때려. 날개를 한 방 더 때려. 그리고 나서 자, 이를 한번 박을게요. 자, 그리고 시틀라리 이즈 팡팡 쿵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로 요거 한번 때려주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시틀라리 이 한번 박아주고 마비카 공을 꽝 때리는 거지. 꽝! 어, 융해. 아, 융해 안 박혔어요? 그리고 나서 오토바이 내릴 수 있잖아? 그러면 내려서 평타 때리는 거야. 얘가 뭐 물리내성이 높던 말든 알바노 그냥. 그냥 때려 박는 거야 그냥. 어. 그리고 나서 또 실, 실로닌 이거 터트리고, 또 이거 시틀라리 또 때리고, 어, 이거 또 때리고, 그러면서 또 궁으로 마무리 꽝! 아, 융해 없어도 재밌잖아. 이건 겁니다. 자, 오늘은 멋쟁이 마비카 누님, 어, 평타 치는 마비카 누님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런 것 같아요. 나는 어른이고, 어, 언제까지 짜친다고 입술만 삐죽 내밀고 안 해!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마비카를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뭐 물론 중간중간에 그냥 나도 모르게 궁 때리고 나서 오도방구로 궁궁궁 했는데, 어, 다시 내려서 평타를 때려도 멋집니다, 누님. 평타가 이만 삼만 박히고 평타가 대검인데도 불구하고 시원시원하게 나간단 말이지. 그래서 괜찮아요. 그리고 대검 자체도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겁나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 무기 자체도 공격력이 어, 이십팔 퍼센트에다가 칠십오 퍼센트가 더 붙으니까, 어, 좀 많이 올라가요. 치명타 피해도 삼십오 퍼센트가 올라가고 공격력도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포기할 필요가 있는가? 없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저는, 어, 여러분들께 쓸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린 것 뿐입니다. 예. 다들 뭐 재밌게 합시다. 예, 원신은 어디까지나 내가 재밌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미친놈이 평타 팔 렙까지 찍었잖아. 이거 지금 뭐 남들은 십 렙 찍니 구 렙 찍니 하는데 난 그것까지 필요 없거든. 자, 원신 재밌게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